Pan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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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nda. I got broads in Atlanta. Just to me in the family. Credit cards and the scammers. Hitting the licks in the band. Legacy.
텐으로 바꿔.
와우.
오.
와우.
어, 뭐야. 왜 안 맞지, 저거?
근데 노트 텐으로 바꿔도 좀비고는 똑같아.
그래도 식스 에스보단 나으니까.
아, 그건 그렇지.
아, 어, 안 맞아.
진짜 애들이 진짜 힘들게 캐릭터 무빙이야, 진짜. 안 맞아.
오, 무서웠다.
안 돼. 어.
동진이 하니까 잘 안 죽네.
어.
역시 동진이.
아, 쏘리.
어, 아싸리.
어, 젠장.
앙, 투명 개꿀띠? 님들 투명은 좋은 거예요.
아!
안 돼.
우리 어린이 친구들 좀비고로 하면 성격이 밝아진답니다.
널 보니까 진짜 그럴 것 같네. 아!
어,
아, 진짜 쌍으로 뭐 하세요?
널 훈련시키는 거야. 어.
어, 안 맞네.
근데 그 와중에 이걸 피했어. 와, 대단한걸?
근데 못 봤어. <laughs> 우리 힐 돼가지고 못 봤네. 아이코, 이런.
아, 저 진짜 압박사장 진짜.
야, 어? 이거 안 올렸네?
아, 키르 이거, 이거, 이거 안 됐네.
와. 아, 안 울린 게 아니라 못 울렸어!
아, 이걸 못 흘리다니, 와.
아, 나, 나, 나 이 회사 사표 낼래. <laughs> 아, 사장님 너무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아, 진짜 억울, 진짜. 아, 개빡치네. <laughs>
이거는 부활 만들어가지고, 음, 그래야 돼. 오씨, 뭐야, 저거.
버블.
어, 깜짝아.
부활?
없어라. 아,
잠시만, 잠시만. 저기서 있는지 없는지만 보면 돼. 있어?
없는 것 같은데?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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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다, 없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laughs> 이도 없고. 그럼 또 오요? 아,
오 하나, 삼 하나.
여기 있다.
오케이, 나 삼 갔다 올게.
오케이.
아, 잠시만! 동문나 빨리 와, 저기 원시 있어.
야, 여기도 원시.
잠깐만, 살리러 가야 돼. 살리러 가야 돼.
히로야 혼자서 알아서 해봐, 한번. <laughs>
<laughs>
웃기네. 조용히 안 있어? <laughs> 빨리 와.
히로의 희생, 희생을 잊지 않겠습니다.
파밍, 파밍 간다, 파밍 간다.
나 다 뽑을까, 그냥? 어, 화면 안 나. 어.
야, 우산 개 많다, 와.
안 돼. 우선 오면 안 돼. 오, 나이스.
아, 잡았다.
편안.
아, 이쪽
어,
됐다.
예.
거의 뭐, 어? 소방관급인데? 아, 근데 파이어맨이 소방관이구나, 참.
내 얼굴, 누가 내 얼굴 좀 살려줘.
아, 레어.
마지막 갑니다.
어, 아, 뭐야.
들어가!
뒤에 좀비 하나, 뒤에 좀비 하나. 그리구나. <laughs>
가스가 없겠지?
가자. 가스, 가스.
끝에 우산 하나 있네.
야호!
제발.
제발. 이씨.
어,
아수라, 아수라, 아수라! 큰일 났다.
그러게나 말입니다.
시작부터 스멜이 안 좋다.
어, 여, 일단 여기는 오케이. 어, 어.
아,
굿모닝.
알로하.
뒤로 빼줘.
어, <laughs>
<laughs> 진짜 개 심각하다, 진짜.
생각을 안 했다. 오케이.
아, 여기, 여기, 여기 제발.
여기 안전하게 하면은 안 죽겠지?
야! 어, 뭐, 왜 안 써져? 아니, 왜 안 써지지?
뭐, 얘, 이 게임이 하루 이틀이랬어.
영혼님 또 턴 탄다. 아닌가? 영혼님 죽지 마요.
Good. 물약이
가는 중.
아, 공격기.
아!
어?
큰일 났다, 이거 시간.
빨리 살려. 어떡해.
이 분 이 초. 아, 저 한 대인데.
일 분 만에 마지막까지 가야 돼. 킬 거다, 킬 거.
잡아줄게.
아! <laughs> 큰일 났다.
아, 메린 십육 초 뭐죠?
죽지 마.
어, 뭐야! 형 어딨어?
일 초.
아, 뭐냐, 이거 안 올렸냐?
그러면 더 내려, 더 간다. 어? Hello.
형 아수로 끌고 올라가는 게 낫지 않을까? 어우, 팀캐 very important한데? <laughs>
돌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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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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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능? 야, 우리 이거 잡자.
잡자. 됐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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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느낌 좋다.
시간 충, 시간 충분, 시간 충분, 시간 충분.
느낌 좋다. 야, 시간 완전 충분해.
시간 충분. Oh my god.
어, what, what, what the.
그리고 충분한데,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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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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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화면 어디, 화면님, 화면이 어디, 화면이 어디, 화면
어, 잡아.
화면, 화면 어디, 화면 어디, 화면 어디.
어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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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 아수라.
오케이, 갔다 와.
야, 뭔가 이거 잡아도 충분할 것 같긴 하지만, 어, 어, 아니다.
뭐야. 뭐야. 가게, 아수라 없다, 밑에.
오케이, 간다.
펑펑.
나 간다.
뭐라? 몰라, 잡아. 안 돼!
<laughs> 밑에 어디가? 밑에 어디가? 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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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나?
아, 괜찮, 괜찮.
그냥, 그냥, 그냥 무식하게 때리면 돼. 깼어!
와,
어, 깼어!
<laughs>
<laughs> 나이스!
아, 나이스.
와, 이거 진짜 하드 처음 깨는 기분이야.
아직 방심하면 안 돼. 이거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야.
야, 제발.
나 잠깐.
야, 제발 한 판 더 하자.
제발.
아, 피 더럽게 많아.
아, 맞다. 뒤처리가 아처지. 어?
큰일 났다.
막 무식하게 안 울려도 되는 충격 막 울리지 마. 어? 특히 위트 형.
왜 그래, 울려야지.
어? 제 용의자, 어, 유력 용의자.
안녕하세요.
<laughs> 진짜, 내가 저 형을 보고 진짜 내가, 어, 아.
야, 저러, 야, 저러고 못 깨면 진짜 위트 탓. <laughs>
에이. 야, 이거 사 라운드가 얼마나 쉬운데.
저렇게 하다가 꼭 죽는다고.
어, 여기 또 있네?
<laughs> 오. 나 이거 죽으면 이십 초야.
어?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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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여기 있네? 다, 다 주셈.
이거를.
아, 뭐야, 이거 안 죽, 안 죽었어.
이거 물렸나? 아.
저거, 저거 전부 다 나한테 주고 파민 앞으로 가면 돼.
이거 안 올렸나? 올렸구나. 가자, 키라. 가자.
나 이거, 이거 좀, 뒤 좀 잡아주고.
오케이. 어, 큰일 났다. 잠깐만.
형 뒤로 빼. 뺄 수 있어?
뺐어, 뺐어, 뺐어.
어메? 아, 미안해.
오케이. 이렇게 된 거 천천히 가자. <laughs> 시간 많으니까.
그래, 천천히 가자.
아, 좀 오지 마라. 이.
응?
으, 안 잡힌다.
오케이.
오케이. 확인.
좀, 잡아야 돼.
안녕, 방독면아. 안녕, 탱커야. 방독,
아, 피 더럽게 많아, 진짜.
방독 이리온.
잡지 말자, 그냥. 잡지 말자.
어, 방, 방독을 가져가면 어떡하니?
야, 우리 얘나 잡.
잠깐만. 돌아야겠다.
유후!
시간 많으니까 천천히.
근데 우리 백업 없는데 가능해?
가능, 할까?
잠, 잠깐만. <laughs> 나 생각 못했어.
그러네.
미안.
<laughs> 그러네. 어, 뭐야.
아, 괜찮, 괜찮. 우리들의 가차가 있습니다.
일단 깨기 깼거든?
아, 안, 야, 들어가면 어떡하니?
깼어.
나의 소중한 점수가 있잖니.
이거 환장했네. 깨기 바빠 죽겠네. 점수 타령하고 환장했어. 미쳤나.
자식, 감히 방독면을 무시해?
아, 야, 깼다.
와! 캡처!
캡처 나이스. 와.
어, 나 캡처 안 했어.
와, 이걸 깼어! 아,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아, 맞다. 나 영상 찍었으니까 괜찮. 와, 이걸 깨네.
나이스.
와.
와, 오 라운드를 깨네, 이걸.
와.
와, 진짜 이걸 깼어. 어.
와, 그런 의미로 빼고 해야지.
어.
어.
나 채워. 나 채워. 아.
알았어. 어, 본버.
어, 나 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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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
어.
아!
본버.
메타세요.
본버 개오랜만인데.
오케이.
Do you know the Muffin Man, the Muffin Man, the Muffin Man? Do you know the Muffin Man who lives on Drury Lane?
Yes, we know the Muffin Man, the Muffin Man, the Muffin Man. Yes, we know the Muffin Man who lives on Drury.